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강남점 고지은 원장입니다. 임신 준비를 위한 한약 복용을 할 때 피해야 될 음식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일단 술! 한약 먹을 때 술 마시면 안 되나요? 저도 난임 부부를 상담을 해보면 이건 남편분들이 많이 질문하세요. 일단은 사실 원칙은 중단하는 게 좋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도 불구하고 뭐 직장생활 할 때 어쩔 수 없이 뭐 회식이라든지 마셔야 되는 경우가 있는 여성분들도 사실 해당할 수 있는 부분인데, 술은 사실은 간에 부담이 되고 너무 과음했을 경우 소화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술에 취해 있거나 혹은 숙취, 술 기운이 남아있을 경우에는 그날은 이제 한약 복용을 피해 주시고 술 기운이 다 이제 가시고 난 정상적인 컨디션에서 복용을 하면 됩니다. 밀가루, 밀가루가 한약 자체의 약재와 뭐 충돌되거나 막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런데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찬 성질의 밀가루 먹는 것만으로도 소화 기능을 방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한약은 기본적으로 위장의 기능이 좋아야 그 약효를 최대한 잘 소화 흡수해가지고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 기능을 고려해서 밀가루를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고기 부분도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찬 성질의 돼지고기는 이게 잘 맞는 체질의 소양인인 경우에는 뭐 체질 한약 먹을 때 돼지고기 먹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다른 체질의 환자분들은 보통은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한약 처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와 반대되는 성질의 돼지고기를 먹게 되면은 소화기에 당연히 영향을 주게 되고 한약의 효과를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약 먹은 후에 쓴맛을 없애려고 과일이나 단 거 먹는데 괜찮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과일 부분 복용하는 거 괜찮습니다. 근데 주의할 부분이 있어요. 임신 준비하는 한약들 중에 대부분이 몸을 따뜻하게 하고 자궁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의 약재들이 많은데, 찬 기운이 들어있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과일 부분을 먹어버리게 되면은 또 약효가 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냥 과일 좀 꺼냈다가 실온에 있는 상태에서 드시는 걸 좋겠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걸 바로 먹어버리면은 상황에 따라서 냉기가 누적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사탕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는데 설탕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거나 그러면 체내 혈당의 수치도 갑자기 올라가거나 인슐린 수치가 갑자기 증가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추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제 설명드린 식재료 외에도 이제 개개인별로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한약 복용 기간에는 최대한 조절해 주시고 한약이 몸에서 잘 흡수돼서 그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